자, 파렵지입니다. 파렵지가 왜 녹화를 했냐? 시즌 십 플레이 테스트 하면서 이제 영상 좀 찍으려고 하는데 기대는 진짜 지리게 했거든요. 아, 좀 예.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아, 이거 뭐야? 맵은 유지되고요. 전설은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이템 모루를 시작할 때 갖는다. 예. 뭐야? 아, 이게 무엇이냐? 선받자. 선받자 아니야, 파렵지? 예, 맞습니다. 선받자. 다시 나왔어요. 선받자 하면 또 파렵지잖아. 음, 무조건 그 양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베프 뭔지 아시죠? 예전에 했던 분들은 어, 이거 저는 복제기 쪽으로 갈게요. 예. 야스오 한 판 세릴까? 하세기! 뭐야? 예, 복제기를 먹었으니까 일관성 있는 플레이고요. 야스오가 에이디니까 바라기 바라기 피바라기 같은 인피니티 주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야, 이 양반아! 야스오 겹쳐일 수도 있죠. 예, 선받자는 또 빌드업으로 하고 쓰다가 팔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야스오 스킬. 오, 하색 좋아요. 그리고 솔직히 겹쳐 상관없습니다. 저 하급 복제기 있고요. 야스오 다섯 장입니다만. 이거 뭐니? 아, 못 사잖아. 아, 뜰 순 있는데 살 순 없는. 선받자가 원래 뜨면은 그 다음에는 안 뜨거든요. 근데 이제 선받자가 떠도 그대로 뜨는 느낌이네 계속. 아마 이따간 더 안 뜰 거야. 사야 돼. 야스 하나 찾았다. 이거 이 정도 확률이거든. 지금 제가 느끼기에 이 정도 체감인데. 앙코르! 저는 야스오 캐리잖아요. 앙코르 뭐냐? 어, 잠깐만. 이것도 좋은데 앙코르 가겠습니다. 파렵제 선받자 야스오. 예, 애들 그걸 몰라가지고 피읍이나 씨씨 유무를 몰라서 일단은 여기서부터 트럭이 되다. 이거 안 먹었으면 야산 못 봤다. 개씨뻑가 당할 뻔, 그죠? 이제는 사 코스트가 필요한 단계야. True damage 상징은 저격 상징이랑 비슷하네. 요거 인지.
팔식 야스오 덱. 야스오는 늘 캐리로 써도 돼. 삼이사. 아이고 삼이사 선생님. 일단은 up 되니까 up 눌러주고 시너지 하나 더 키고. 나이스. 야스오 삼 템! 삼 템부터 수은 들어가니까 확실히 조금 더 안정적이고요. 피업도 챙겼고요. 나이스. 하색이 넓게 저포 좆됐다 이거 그죠? 이게 업바가 엄청 싸졌거든요. 일단 저포 해가지고 패는 느낌으로 갈게요. 죄송하지만은 케일 뽑아야 되고 저 삼 코스트 저 새끼 누구냐 저거. 얼굴이 안 보이니까. 킹깐마 황태한테 벌써 지면 안 된다 이거. 어 잠깐만! 아니 내 이래서 이거 돌리는 게 맞긴 했다 그죠? 아 진! 찐은 마에스트로 빅샷. 트루데미지에 빅샷이 있었나? 나이스. 지옥의 기약. 주검 그냥 쓰면 될 것 같은데 그죠? 상대 요네 삼성. True Damage 하나 너무 불편하대요. 얘가 탱커네 에코. 야 이거 확실히 힘 빠졌다. 하색! 나이스. 이거 진짜 조합 좀 맞춰서 이긴 거야. 이거 빨리 사, 칠 true damage 있어야 됨 이거. 육 true damage. 저 사 코 저 새끼 누구야? 씨발 true damage 내놔! 요릭은 좀 소환수 느낌이고. 야 얘만 나오면은 삼 조합인데 그죠? 요네 대신 지잖아. 나 저포다. 씨발 진짜 왜 안 나와 이거. 누군데? 사코스트 저 새끼.
아니 누구냐고! True Damage. 사코 저 대가리 이즈리얼 같은데 아니잖아. 이즈리얼 하트스틸의 빅샷인데. 뭐야 갑자기 졸라 세졌는데? 뭡니까 이거? 카서스 팔소 하색! 아, 아 촉수 슈발. 어 씨발 아칼리 씹년아 이제 왜 나와? 뒤질 뻔했잖아. 아 근데 뜨니까 역겹게 개잘 나오네. 그죠?
Let's do this.
이런 느낌으로 할게요. 까가 마킹하고 아칼리 그래도 씨 True Damage니까. 이제 좀 다른가? 육 True Damage인데 나? 그죠? 아 True Damage real True Damage야. 그지? 어 확실히 다르지. 좋아 깔끔한데? 음. 촉수 하나 자르고 구원 한번 받고. 아 세졌다. 와 뭐야? 강심인데? 카서스가 좀 센데 그죠? 근데 이번 시즌은 선받자가 있어도 선받자가 뜨는 메커니즘이니까 사 코 여섯 장 모으고 사 코 선받자 발해가지고 그냥 기존에 쓰던 선받자 팔고 사 코 삼성 볼 수도 있으니까 그죠? 좀 괜찮은 전략이다. 오우.
어, 프리즘, 삼 프리즘 아니었어?
아니 아니 마지, 마지막 프리즘 아닌가?
아, 맞네. 아, 이건 바로 에이에프케이. 후 화장실. 아, 다 뭐 먹나 볼까?
저 이거 이 다시 일 저거 하트스틸이어가지고 연패 좀 하겠습니다.
왔다 갔다.
어 이거 킬 하는 것도 포함이 되네요 박스에.
그럼. 아, 그래? 그러면 연승도 되는 거네. 야쏘 스킬이 뭐야, 얘.
크산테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니 이것도 이기네.
음,
<laughs>
아니 두 번 이겼어요.
찾아줄게. 뭐 없는 것 같은데?
하나 먹어.
아군의 팀킬.
음.
음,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.
예, 하나도 모르겠고. 바로 팝하고.
오.
어, 디스코 안 까져.
<laughs>
그런 거 같은데? 힐 미쳤다 그냥.
그, 그 원에서 뭐 나와.
오. 아. 그러네. 뭉친 배치 아까도 하던데.
와 진짜.
촉수도 문두 받는 듯? 그죠?
어?
오호호호호. 이제 프리즘.
이번 아펠도 약간 버러지 냄새 나네.
<laughs>
왜요?
<laughs> 못 해봤.
저 앞에 쓰고 있는데 왜요? 어, 뭐야?
오.
맞다.
뭐야?
왜 또 얘가?
얘는 쓰레쉬 버려. 어, 인형 왜 이렇게 세? 누구대연?
어, 이거 보상 진짜 개쓰레기입니다. 하지 마세요.
<laughs>
아니,
뭐 나왔는데요?
그냥 돈 한 이십 골에 모루 하나? 저 그 칠로 연패 좀 많이 탔었거든요.
아. 무조건 상향돼야겠네.
오, 취향 좀 특이한데? 아으, 디스코 만났어.
오사칠이 형, 형수님이에요?
어 맞아. 자기 그거 인재가 죽였어.
<laughs>
<laughs> 뭐라고?
식. <laughs> 식.
잊지 않겠대.
<laughs>
음흠.
직스는 좀 쓰레기네요, 확실히. 진에 비해서.
누구?
직스?
빅스. 빅스는 약간 시너지빨 필요한데.
아, 어, 그런가 봐요.
뭐야 이 상징. 아, 뭔지도 모르겠네.
와, 요리기성. 사 등이 우승 각인데 이거? 삼사팔?
아니, 저 일라 선받자가 일 등 하지 않을까요?
제발 십 호야. 오.
십 렙 가는데?
<gasps> 저 일라오이 뭐야?
야, 루시안 화려한 쓰레기 같다 뭔가.
우와.
살아라. 어, 그렇지.
오오오오오 좋은데?
오.
두두두두. 또 어디 쏘니? 어디 쏘니?
와, 진 네 마리 미쳤다.
어이씨.
와, 여기는 그냥 오코 도배네?
오포 다 샀어. <clears throat>
아니, 저 사람도 오코 다 샀는데?
오, 그러네. 과연.
인강 싸움에서 아, 저기 초월이 있는데?
아, 인재네.
아, 아.
아, 그래.
아, 졌다. 일어나. 일어나 임마.
일어나!
<laughs>
<laughs>
일어나 이 새끼야. 졸라 가누.
일라오이 삼 점.
아, 요릭이 안 나왔네. 야, 요릭 각인데?
와, 여기 가, 각이다.
이거 선받자 아니면 못 뽑지 않아요? 아까 저 이렇게 하다가 안 나오더라고요. 저희 그 생선 먹었을 때 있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 저기 다른 데 쓰고 있나?
응? 오코가 그게 줄었나? 기물이?
아홉 개예요, 아홉 개.
네, 하나 줄어, 하나 줄었어요.
요리 아무도 안 써.
아, 아홉 개는 좀 빡세긴 한데.
한 번만, 진짜 한 번만 이기고 다 팔면 된다.
아까, 아까 안 나오긴 했는데 <laughs> 가야죠.
선받자 도박 가자.
사장님 이거 반짝 안 해요? 반짝 안 해?
아,
반짝반.
어, 그 황금 안 뜬대. 낚이면 안 된대.
어.
야, 호밸류 괜찮나? 케인이 도장 잘 맞을지.
남의 거라 노코 삼성 보고 싶어.
아까 철등이 봤어요.
오.
<gasps> 빠르다 빨라. 어떻게 봤지? 떴,
자크는 팔아도 괜찮을 듯. 영향 없을 듯.
네, 짜크
여기 두 번은 뭐, 두 번 저도 괜찮은데.
짜크 팔고 일라 쌍 쌍일라 써도 되, 되고.
떴다 차선.
슛.
슛. 슛.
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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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어? 진 안 찍어야 돼.
어, 돈이 너무 없네.
아, 돈이 없어가지고. 수맥 도장 여기 주고.
십 퍼센트거든. 뜰 확률 십 퍼센트인데 그 안에서 또 요릭이 떠야 돼.
오, 쉣.
아, 이거 자크 안 팔 걸 그랬나? 그냥 크립까지 갈만 했잖아요, 그죠?
그쵸.
근데 이길 것 같은데.
네, 이래도 이기지 않을까요?
한국 한국 핑이었으면은 찍을만 했을 것 같은데 다 팔고.
진 원툴이네.
그러니까 이게 기물도 안 익숙하고 그래가지고.
인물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.
어 복잡해요.
벌스.
와, 너무 세다.
아, 너무 세게 때린다 이거.
뭐야?
힘 조절해, 건디?
그러니까요.
아, 네!
안.
힘 조절
아.
어, 저기, 저기 삼십팔이었어.
필요해.
이십 가졌네.
어, 이십 가졌어, 방금.
애매하다.
어, 보상까지 받았어.
어!
어?
떴다!
어?
어, 나왔는데?
이거 떴다!
아, 됐다, 왔다.
슛.
미쳤다.
아, 돌았다.
와.
와!
저기도 진 뽑으면 될 것 같은데?
팔십! 뭐야 이거 궁극기.
와, 깔끔했다.
어, 진, 아, 진 나오나?
네, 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아 근데 아 이미 선받자를 뽑아가지고.
어, 나오겠는데?
이, 이거 설마 지나?
아, 그러네. 한
에이 설마
아, 절대 이겨,
턴,
이게 지면 말도
절대 이겨.
어차피 한 턴 버티니까.
안 되지.
설마. 뭐야? 뭐야?
보자.
와.
세 번째 궁 보고 싶은데?
와, 이씨.
제발 세 번째 궁. 아,
세 번째 공이 다른 거야?
세 번째 궁,
세 번째 궁이 원래 큰 거 소환하는데 삼성은 그걸 못 봤어요.
아,
못 버텨가지고.
아, 보, 보기 힘들겠다.
<laughs>
체, 체력 만이더라, 만.
이걸 직관하다니. 나는 승리자야.
와, 뭐야, 이거.
나이스.
템 다 바뀌어 있네.
뭐야, 왜 템 왜 바뀌어있어?
뭐야.
아, 이거 마나템으로 일부러 해가지고 세 번째 궁 보려고 했는데 안 나오네요.
아, 아, 우리.
까비 까비.
까비.
와.
나이스.
이래서 가차선 가차선 하는구나.
진짜 큰 게 왔잖아.
운이 좋았습니다.
<laughs> 아니 요릭 삼성에 연속 두 번 맞고 이득했네.
겸손까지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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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릭이 좀 유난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와.
전판도 요릭 삼성, 이번 판도 요릭 삼성.
역시 장인은 다르다.